입체도형 이야기, 지금까지는 평면도형에 관한 활동이었고요. 평면도형에 대한 교구를 이해를 하셨고, 그리고 평면도형 문제를 좀 풀어보면서 평면도형의 원리, 즉 기하죠. 기하에 대한 학습이 되셨을 거라고 봅니다. 이번엔 입체도형인데요. 입체도형은 6학년에 좀 편중이 되어 있거든요. 6학년의 단원명을 볼게요. 2단원이 각기둥과 각뿔이고요. 2학기 6단원이 원기둥과 원뿔이고요. 직면체 부피와 겉넓이, 그리고 공간과 입체. 각기둥, 뿔, 입체도형에 관한 전반적인 걸 다룬다고 보시면 되고요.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공간과 입체는 주로 이 큐브를 다루고 있습니다. 즉 정육면체에 관한 거죠. 큐브에 관한 얘기예요. 그리고 직육면체 부피와 넓이는 부피에 관한 식과 넓이에 관한 식을 이용해서 풀 수 있는 그런 문제고요. 근데 여기에서 이제 가장 어려운 건 쌓기나무라고 하는 보통 이 3단원 부분하고요. 각기둥, 각뿔, 원기둥, 원뿔, 구의 전개도 활동이 좀 어렵습니다. 우선은요, 이 도형에 대한 분류를 좀 하실 줄 알아야 되는데, 저희가 입체도형 관계도라는 이 포스트를 제공을 하고 있어요. 요건 이제 평면도형 관계도도 있고 입체도형 관계도도 있는데요. 입체도형 관계도가 좀 어려우실 겁니다. 그래서 한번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텐데, 도형에는 입체도형과 평면도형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입체도형만 다루는데, 입체도형은 기둥과 뿔로 나누어집니다. 명칭이에요. 근데 기둥과 뿔에는 특징이 뭐냐면 기둥은 밑면이 두 개예요. 보시는 것처럼. 뿔은 밑면이 한 개입니다. 그리고 밑면 대신에 이 뿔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런데 이 기둥과 뿔은 원하고 각으로 나눠져요. 원과 각의 차이는 뭐냐면 밑면이 원이다라는 거예요. 각은 뭐냐? 다각형이다라는 뜻입니다. 원은 다각형이 아니에요. 평면 도형에서 원이 따로 있고요. 다각형이 따로 있습니다. 다각은 뭐냐? 각이 여러 가지란 뜻이죠. 다각은 삼각부터 있어요. 그러면 각이 3개인 것, 각이 4개인 것, 각이 5개인 것, 6개인 것 이 되겠죠. 각이 없죠. 원은. 마찬가지로 뿔도 원과 각으로 나누어집니다. 원, 뿔, 삼각, 사각, 오각, 육각, 뭐 칠각 계속 뿔, 뿔, 뿔 있겠죠. 각기둥은 마찬가지고 등등등 있습니다. 그런데 구는 원의 모양이랑 비슷하지만 구는 입체에서 공이죠. 그리고 공을 반으로 자른 게 반구입니다. 그래서 입체도형은 기둥뿔 구라는 것. 요거는 외우셔야 돼요. 그리고 기둥과 뿔에는 원과 각으로 나눠져 있다. 그리고 기둥과 뿔의 차이는 밑면의 개수이다. 그리고 밑면이 두 개이다 보니까 기둥은 사각형으로 이루어진 기둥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원뿔은 밑면이 하나이고 밑면의 모양에 따라서 이름이 다 달라진다 라는 걸 알 수 있겠고요. 밑에 보면 명칭이 있습니다. 예, 명칭은 일반적으로 이제 아시는 그런 내용이고요. 자, 이렇게 한번 입체도형의 관계도에서 잠깐 살펴보았고요. 여기 보시면 각기둥, 각뿔 이렇게 있으신데 여러 가지 입체도형에서 각기둥, 각뿔, 원기둥, 원뿔 위와 아래에 있는 면이 서로 평행이고 합동인 다각형으로 이루어진 기둥 모형의 입체도형입니다. 자, 평행이고 합동이다라는 거는 초등학교에서 나오는 겁니다. 그러지 않은 각기둥도 있다고 하는데 그것까지는 저희가 고려할 필요는 없고요. 초등학교에서는 이런 기준입니다. 밑면이 서로 평행이고 합동이다. 각뿔 같은 경우에는요, 밑면이 다각형이고 옆면이 모두 삼각형일 수밖에 없어요. 왜? 뿔이다 보니까 얘는 옆면이 모두 직사각형일 수밖에 없고요. 원 기둥은 위아래가 면이 서로 평행이고 합동인 원, 즉 기둥이기 때문에 밑면이 두 개고, 원뿔은 밑면이 원이고 옆면이 곡면인 뿔 모양 입체도형 정리되셨죠? 자, 그리고 정다면체가 있는데요. 이 정다면체 뭐냐면 여기에서 이제 보시면 우리가 이제 도형을 이렇게 이제 기준에 따라서 나눈다고 얘기를 드렸잖아요. 그래서 보면 각 기둥과 각 뿔을 요걸 1학년 때 배우는 거고 2학기 때 6학년 1학기 때 이렇게 이렇게 배우는 거고요. 원기둥 원뿔은 2학년 2학기 맨 마지막 단원에서 배우는 거거든요. 그런데 정다면체는 각 면이 모두 합동인 정다각형으로 이루어져 있고 각 꼭지점에 모이는 면의 개수가 같은 다면체입니다. 그 다면체는 면의 개수에 따라 정사면체, 정육면체, 정팔면체, 정십이면체, 정이십면체 5가지 종류뿐입니다. 저희가 정다면체에 관련된 이런 관계도라든가 전개도도 물론 따로 제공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이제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 정다면체는 중학교 과정에서 나오죠. 정다면체 전개도가 중학교 과정에서 나옵니다. 그런데 저는 여기에서 입체도형, 즉 정다면체도 물론 포함되긴 합니다만 정다면체를 전문적으로 다루진 않고요. 입체도형의 각기둥, 각뿔, 원기둥, 원뿔을 다루는 데 중심을 둘 것입니다. 먼저 이제 큐브스. 네, 큐브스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공간과 입체에 관련된 그런 교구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소마큐브보다 더 쉬워가지고 아이들이 상당히 좋아하는데요. 큐브스의 조각들이고요. 이렇게 알맞은 이 큐브스는 네, 이렇게 기둥이 사케나무가 2개짜리인 거, 그 다음에 3개짜리, 그 다음에 이렇게 구부러진 뭐 기역자 모양 등등이 있습니다. 이렇게 어렵지는 않은데요. 문제는 잘 보셔야 되고요. 한번 1번 알맞은 색깔의 큐브스 조각을 이용해서 주어진 바닥면을 완성하고 색칠해주세요. 펜토미노 모양이죠? 펜토미노의 P자인데요. 이렇게 완성을 했어요. 밑에 흰 종이를 대도록 하겠습니다. 좀 잘 안 보이시는 것 같아가지고 네, 이렇게 했죠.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 그러면 다른 걸로도 한번 해보는 건데요. 이렇게 해도 되겠죠? 그러면 이렇게 했고요. 그 다음 파란색, 아니 초록색 해볼까요? 초록색은 뭐 이렇게 해주셔도 되고, 파란색은 방법은 뭐 이렇게 두 가지 방법밖에 없겠네요. 네, 이렇게 해서 하시면 되겠죠? 네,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 큐브스 조각으로 각각의 건물을 만들어 보고 어떤 조각을 사용했는지 이 표를 표시를 해야 되는데, 이 표에 대한 게 아이들이 논리적 사고를 키우는데 아주 좋습니다. 보시면 이 파란색은요 3개짜리잖아요. 예, 요거 꺾어진 거. 그 다음에 요 빨간색은 요거죠. 그 다음에 요 노란색은 네, 요거잖아요. 요렇게 할 수 있죠. 자, 초록색부터 해볼까요? 이렇게 돼 있고, 파란색, 노란색, 빨간색, 초록색, 노란색 이렇게 하실 수 있어요. 3번 앞옆 위에서 찍은 사진을 보고 입체물을 알맞게 색칠하세요. 네, 이 입체물을 어떤 조각을 사용했는지 보기에서 찾아 동그라미 해주세요. 일단은 위에서 이렇게 보이시나요? 일단 이 조각을 가지고 한번 만들어 보죠.
위에서 봤을 때 노란색이라고 하니까 이렇게 들어가겠고요. 위 요거 같게 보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 맞죠? 자, 그럼 이게 맞는데 요걸 옆에서 봐요. 옆모습. 맞네. 그 다음 앞모습 봐요. 맞네. 그럼 이 조각이네요. 답은? 네, 이렇게 되겠죠. 바닥면에 적힌 수와 색깔을 보고 입체물을 만들기 위해서 필요없는 조각 하나를 찾아보면 일단 이렇게 네 조각을 한번 놓아봐요. 이걸 여기다 놓고 한번 할게요. 일단 이 모양을 만들어 볼게요. 그리고 이렇게 하고 <clears throat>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이렇게 했을 때 위에서 보았을 때 바닥면에 2라고 적혀 있으면은 두 개라는 얘기거든요. 두 개 여기 맞는데 여긴 2가 1이잖아요. 여기는 2가 아니라. 그러면 이렇게 하면 어떨까요? 2, 2, 1, 2, 2 맞죠? 그러면 요거를 쓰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번 문제에는 일단 조각을 이렇게 중에서 이 십자 모양을 만드는 건데요. 먼저 이렇게 초록색이 있고 이게 빨간색이잖아요. 그러면 이걸까 이걸까 여기도 2가 들어가니까 이렇게 돼야 되겠죠. 그리고 여긴 2. 예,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러면 2, 2, 2, 1, 1 맞습니다. 그럼 이게 필요가 없어요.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 조건에 따라 탑을 쌓아보는데 앞에서 본 모습을 색칠해 주세요. 8조각, 8조각을 이용을 해서 바닥면에 맞는 2층짜리 탑을 쌓으세요. 자, 8조각을 이용을 하라는 거니까. 그런데 윗면이 편편해야 합니다. 라고 돼 있어요. 자, 하나, 둘, 뭐 셋, 넷, 뭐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뭐 이렇게 그냥 한번 해보죠. 일단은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4개죠. 그러면 됐고, 그 다음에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되겠죠. 맞죠? 이렇게 이 그림과 3칸, 4칸.
그리고 여기다 이렇게, 그런데 이게 벌써 편편하게 할 수가 없죠. 그럼 이렇게 돌려보세요. 그러면 이렇게 나오고, 근데 이 조각을 한번 바꾸죠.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8조각을 사용을 해서 앞에서 본 모습을 색칠해 주세요 라고 하니까 이 앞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제가 한번 색칠을 해볼게요. 요거는 여러분이 큐브스 조각, 이 큐브스 교구가 나가기 때문에 답은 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죠. 색칠을 꼼꼼하게 안 하셔도 됩니다. 색칠하기 공부가 아니니까 답을 표시하는 정도로만 이렇게 하시면 돼요. 네, 이렇게 했습니다. 9조각을 사용해서 바닥면에 맞는 4층짜리 탑을 사용하래요. 9조각, 이게 8조각이니까 이렇게 하면 9조각이 되겠죠. 그런데 이렇게 먼저 밑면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밑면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 맞죠? 이렇게 했는데 여기서 그냥 쌓아 보시면 돼요. 이렇게도 하고요. 한번 뭐 이렇게도 하시고, 어떤 건 이렇게 하고, 어떤 건 뭐 이렇게 하고. 그런데 이걸 보니까 기왕이면 이렇게 해도 뭐 4층이 되긴 하지만 윗면이 평평해야 된다고 돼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에 하나, 둘, 공간상으로 보시면 한 개, 두 개, 세 개가 부족하죠. 그러면 요거 대신에 이거다라는 얘기예요. 그렇죠? 그러면 이걸 가지고 다시 한번 싸봅니다. 네, 이렇게 해서 편편하게 쌓았죠. 그러면 앞에서 본 모습이 이렇게 여긴데요. 제가 이거를 보여드리기가 이렇게 보시면 이걸 만들어 보시고요. 이렇게 앞에서 이쪽에서 본 모습을 색칠을 하면 돼요.
저는 어떻게 했냐면 빨강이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주황했고요. 그 다음에 초록 했고요. 이렇게 여기가 밑에가 파랑이고, 그 다음에 노랑이고, 그 다음에 초록이고, 그 다음에 빨강이고, 그 다음에 파랑입니다. 예, 저는 이렇게 색칠을 하겠어요. 이렇게 풀었고, 6번 모든 큐브스 조각을 주어진 조건에 맞는 입체물을 만들어보고 앞에서 본 모습을 색칠해 주세요 라고 되어 있거든요. 자, 조건을 잘 보시면 위에서 보았을 때 5가지 색깔이 보이도록 만들어 보세요 라고 되어 있어요. 5가지 색깔. 자, 그러면 싸보면 됩니다. 5가지 뭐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5가지면 색깔이 좀 많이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을 먼저 이렇게 벌써 2가지를 갖고 가니까 그러면 이게 안 나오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몇 가지 색깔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너무 많이 나왔죠. 색깔이 너무 많이 나왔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예, 이렇게 5가지 색깔 나왔죠? 그러면 노랑, 앞에서 본 모습이거든요. 위에서 본 모습이 아니라 앞에서 본 모습으로 이렇게 색칠을 하시면 됩니다. 앞에서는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세 가지 색깔이 나왔어요. 앞에서는 위에서 본 모습이 요거고요. 이번에는 위에서 보았을 때 7가지래잖아요. 7가지. 그러면은 아까 7 모든 색깔이 다 나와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노란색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어떨까요? 7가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7가지 색깔. 예, 이랬을 때도 사실 저는 여기 모습이 변하지 않아요. 똑같습니다. 직접 이렇게 활동을 하시면 재미있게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예, 앞에서 본 모습으로 7가지 색깔이 이렇게 나오도록 이렇게 한번 해보았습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